C코스는 시험장 정문에서 우회전입니다. 우측 방향지휘등을 켜고 시험장 정문 정지선에서 일단 정지, 기어는 중립입니다. 정지선 정지는 앞범퍼 기준입니다. 브레이크는 계속 밟고 있도록 합니다. 옆 차처럼 차가 정지선을 넘어서 횡단보도에 올라가 있으면 안됩니다. 주의하도록 합니다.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우회전하도록 합니다. 지하차도 난간이 나타나면 곧 유턴입니다. 좌측 방향지휘등을 켜고 속도를 줄여줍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일반적으로 유턴을 할 때에는 보행신호 시 혹은 좌회전 신호 시 가능한 지역이 많은데 여기서는 직진 신호 시에만 유턴이 가능합니다. 지금 직진 신호이므로 바로 유턴 진행하도록 합니다. 우측에서 오는 차량이 없는지 확인해주도록 합니다. 돌자마자 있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도 체크해줍니다. 만약 보행신호가 들어와 있는 경우에는 정지합니다. 핸들을 서서히 풀어줍니다. 다시 직진 구간입니다. 난간 쪽으로 너무 붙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바닥에 강서면허시험장 표시가 보이면 횡단보도를 지나서 좌측 방향지휘등을 켜주도록 합니다. 좌측으로 차선 변경을 합니다. 차선 변경 후 좌측 방향지휘등을 껐다가 다시 켜주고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좌회전합니다. 보행신호가 녹색불이더라도 사람이 없으면 진행해도 좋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